이 초콜릿 힐은 나의 것이야. <laughs>
형님 툭툭이 타고 간다며 갑자기 왜 승용차를?
너무 더워.
<laughs> 도저히 안 되겠죠?
배가 타고 가자. 또 다른 기사가 왔다. 네, 또 누구 앞에 또 있네.
Later we drop there.
오케이.
Oh, later, later. So my name sir Jackie.
자키. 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자키. His name is 레온. 레온.
This is Leon.
Leon.
아, 레온.
Gikan sa 막탄.
Barkada,
20 years.
<clears throat> Your friend, your friend Pedro in Mactan sir, Cebu?
네, 막탄. 막탄. 마리바고.
Maribago.
역시 에어컨이 나오니까 좋네.
아니, 아까 툭툭이 타고 가는 건 진짜 무리예요.
아니야, 나는 타고 싶었는데.
We can travel going there maybe
First 초콜릿 해갖고 next, last 로봇강.
We can go first Chocolate Hills.
아, 오케이.
형님, 여기 보홀이 세부하고 뭐 어떤 게 달라요?
너무 깨끗해. 진짜 외국에 온 것 같아. 깨끗하게.
좀 뭔가 정리된 느낌이죠?
정리도 돼 있고 깨끗하잖아. 일단 쓰레기도 많이 없고.
와, 초콜릿 힐스.
Chocolate Hills. Brown. No color brown, other
Brown. 와.
white chocolate.
형님 이제 초콜릿이네, 초콜릿.
먹자. 초콜릿 먹자.
여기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형님?
7, 8년 됐다니까.
<laughs> 초콜릿 7, 8년 전에 먹어 오래간만에 왔는데.
초콜릿은 자주 먹지, 매일 먹지.
아, 이거 시기도 딱 초콜릿 색깔일 때 왔네 오늘.
그렇지. 아이고, 갑자기.
What time finish? Take picture. 30 minutes?
Enough.
야, 높다. 초콜릿 힐 높다. 태산이 높다 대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올라가 보자.
아, 그게 뭔 소리예요?
출발.
<laughs> 그게 뭔 소리예요, 그게?
어? 높잖아. 등산이다. 출발.
아, 초콜릿 힐, 초콜릿, 여기 뭐예요?
등산.
여기 초콜릿 여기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 어딘가.
아, the famous.
아, 날씨는 진짜 좋네.
아, 진짜 날 좋다. 벌써 지치네. 아이고 다리. 아, 힘들다. 아, 힘들다.
이게 은근 힘드네, 이게 올라오는 게.
아, Hello.
아니, 나 힘이 없어서 쉬는 게 아니야. 구경하려고 그러는 거야. 경치 구경하려는 거야.
아, 되게 힘들어 보이네.
힘은 남아돌아. 아, 진짜 초콜릿이. 네,
와, 좋네. 와.
멋지다.
<laughs>
저 진짜 초콜릿 같아. 대박 저거 대머리처럼.
아, 이거 완전 시즌 제대로 왔네.
제대로. 힘들다.
야, 멋지네, 형님.
카카오톡 오지 마. 자식. 아, 참 언제 봐도 신기하다, 그죠?
Life is only a mirror in every person that you meet. If someone makes you shiver and sweeps you off your feet, just be strong and find a way to try.
그냥 앉아보세요, 형님.
응?
형님 의자 이거?
아니, 아무나 앉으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이거 포즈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잡지? 자, 아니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이잖아. 로댕.
한 바퀴 돌아보자.
So glad that you said hi, 'cause I was way too shy. What would have happened if you just had passed me by the night? We keep on drinking, keep on wishing for someone out there to hold. All those little moments, the bus you didn't catch, me looking over your shoulder just at the right time. Those little moments all led me to you. Only God knew about all
이 분위기를 카카오톡 깨버리네.
카카오톡 손님 오나? 어? 아, 리차드 또 공치러 가자고. 안 돼. 어?
왜요?
종이 있다, 종.
이거 옛날에 이거 옛날 왔을 때 여기다 뭐 동전에 던지면은 여기 소원 보여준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좋아졌네. 동전 있네, 안에. 아니, 그 동전만 던져야지 왜 라이터 던지는 놈 누구야?
맞죠? 맞네. 아직도 동전 던지네.
그러니까. 점심시간이다. 야. 뭘 벗나? 콜라 마실까? 북나우콕. 오케이, 좋아.
Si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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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80 pesos, sir.
80?
Yes, sir.
Mahal ko. Really 80?
Baratoy?
Salamat po.
근데 여기 올라오는 가격이 있어서 그 정도 받아야 돼요. 야, 예. 맞잖아요.
아, 남이 가요. 딜리 복나무.
오, 완전 진짜 완전 초콜릿 색깔이네, 오늘.
저 아가씨. 호주 괜찮네. 진짜 초콜릿이다.
제대로 초콜릿이네. 와, 형님 저기 옆에 딱 서봐요 한번. 와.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하나, 둘, 셋.
근데 그 말이 사실일까?
뭐요?
저기 공룡똥이라는 그런 설이 있던데. 예전에.
여기 또.
공룡똥은 아니겠지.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니까. 옛날에 큰 공룡이 똥 싸난 거래.
근데 그렇게 보니까 또 똥같이도 보이기도 하네, 살짝.
잘못된 거지. 그래. 아이. Hello. Where are you from? Oh, really? I'm South Korea. From South Korea.
<laughs> South Korea. 아, South Korea.
South Korea. Korea. South Korea.
Yeah.
아,
You know? South Korea?
Yeah.
South Korean.
Nice people in South Korea.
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laughs> 와, 형님 이거 혼자 형님 혼자밖에 없어. 오, 씨, 이거 완전히 대박. 우와, 우와, 혼자밖에 없어. 우와, 와, 형님 아무도 없어. 전세 냈어. 초콜릿을 전세를 냈네. 와, 씨,
초콜릿 힐에 와가지고 초콜릿 먹는 아이스크림 사 먹자.
와우, 씨. 완전 초콜릿을 형님 전세를 내셨네. 와.
여러 번 와봤지만 진짜 초콜릿 색깔 나는 걸 처음 봤다 나도.
나도 수십 번 왔지만 여러 번 왔는데 7년 전에 왔다며요.
7년 전에 왔는데 그 전에도 훨씬 많이 왔지. 많이 왔는데 이번처럼 지금 초콜릿 색깔 나는 거는 처음 봤어.
나도 제대로 된 초콜릿을 나도 오늘 처음 봤어요.
따라하지 마.
아, 진짜로.
<laughs>
와. 아, 오늘 제대로 봤네, 형님.
아유, 모처럼 만에 구경 잘했다. 시청자 여러분, 초콜릿 힐에 오시면 초콜릿 안 줍니다. 구경만 하고 가는 거지. 이제 내려갈 때는 힘 안 들겠지.
형님 일찍 오길 다행이네. 이제 사람들 막 몰려오기 시작하네.
이제 막 몰려오네.
여기는 다른 나라 분들인가?
타이완?
다른 나라 분들 같죠?
타이완? 그런 것 같아. 타이완, 타이완. 오케이. 레트 가자고야. 응? 예전에는 어디 그랬어. 머리 그렇고 사진 찍고 했는데 요즘은 만지는 것 같아.
옛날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그랬잖아.
근데 요즘 더 조용한데 형님.
조용히 해서 떠들면 안 돼. 놀래면 안 돼.
형님 목소리 좋게 하세요.